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포토샵이 없어도 고퀄리티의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썸네일 뿐만 아니라 PPT부터 여러 카드 뉴스, 포스터 등 다양한 템플릿들을 직접 만들 수 있는 홈페이지인데요. 바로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미리캔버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일단 등교계약이라는 챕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보시면 우리가 등교계약에서 선생님들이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들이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용 가이드가 회원 가입하는 방법부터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천천히 보시면 아마 이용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회원 가입을 하면 이렇게 이름이 뜨게 되고요. 회원 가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는 10초 만에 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수많은 템플릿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내가 그냥 누르기만 하면 여기 원래 만들어져 있던 템플릿을 여러분들이 직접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지금 사이즈가 안 맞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 상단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템플릿에 맞는 사이즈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튜브에서 많이 본 그런 화면들이 나오죠. 자, 오늘은 우리가 수업 컨셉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문구를 내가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문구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자유자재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이즈나 색상에 대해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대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노란색을 이렇게 좀 더 연한 색깔로 바꿔줬고요. 이게 시각에 따라서 이제 좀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원하시는 색깔로 바꾸시면 훨씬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요. 도형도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형 색깔도 바꾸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장하기를 누르면 작업하던 내용을 저장할 수 있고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템플릿 사이즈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유튜브 썸네일에 최적화된 사이즈지만 다른 사이즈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맞춰서 변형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유튜브 사이즈로 다시 돌아와서 이름을 붙여주고 저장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다운로드된 사진을 열면 이렇게 저장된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다른 템플릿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이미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만들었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나만의 템플릿을 또 만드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빈 템플릿을 불러와서 이렇게 왼쪽 바에 보이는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텍스트, 이미지, 배경 등등이 있습니다. 저는 이 분홍 색깔 배경에다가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그래서 수업 PPT를 만들 때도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글자 색깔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고요. 보시면 외곽선 기능을 활용하고 그리고 그림자 기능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불러와서 그 이미지 정렬을 바꾸고 혹은 이미지를 늘린다던가 아니면은 자르는 식으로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는 사실 한글에서도 충분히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엔 제가 이 영상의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저는 도형에다가 이제 제 사진을 불러와서 이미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테두리도 굉장히 다양한 테두리가 있었고요. 그 테두리 안에 색깔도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글씨체가 굉장히 다양해요. 여기 있는 글씨체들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작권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활용했던 외곽선이라던가 그림자 디테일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름답다고 느끼는 색 조화로 얼마든지 썸네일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형을 이제 추가해서 다양한 일러스트를 삽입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여운 미리캔버스의 그 캐릭터도 넣어봤고요. 제 고유의 그 닉네임이 담긴 이미지도 넣어봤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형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다양한 템플릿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요거를 이제 이미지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에서 사실은 제가 미리캔버스를 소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포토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퀄리티의 썸네일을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썸네일을 다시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그동안 만들었던 문서들을 이렇게 모아서 볼 수가 있고요. 이 중에서 그 전에 작업했던 작업물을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고요. 보시면 글씨체가 진짜 다양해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원하는 글씨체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포토샵이 없이도 미리캔버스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좀 더 강조한 썸네일을 한번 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유튜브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것저것 눌러보시다 보면 금방 익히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사이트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자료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